모카 그레이 컬러로 입었어요.
처음에 착용하셨을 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요거 입으실 때 좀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음, 처음 입으실 때 정리를 해주시면 모카가 섞였어요. 실에. 그리고 그 안에 다른 색깔이 또 섞였어요. 그쵸? 굉장히 오묘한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레이 톤이 나서 모카 그레이라고 이름을 짓긴 했어요. 약간 베이지 계열과 브라운, 연한 브라운과 그런 톤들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melange 되어 있는 느낌의 원단이에요.
그레이가 저희 딱히 이렇게 비교해드릴 게 없네요.
그레이 옷을 안 만들었으니까요.
어, 이거 없네요.
<laughs> 저희가 그레이 드레스나 뭐 블라우스를 만든 적은 없어서
음. 되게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라 어,
앞뒤로 입는 디자인이고, 베이지 같은 경우도 그냥 베이지가 아니고 이 섞여 있는 느낌이 보이시죠?
음, 따뜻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원단 자체가 주는 힘이 굉장히 크죠. 이 드레스도.
저 맞아요. 요것도 앞으로는 이렇게 입었지만 대표님처럼 좀 단정하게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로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음, 이렇게 단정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 리본 부분이 이 아랫부분에 오면 이렇게 허리를 조금 더
네. 허리가 좀 더 조여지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렇게 굳이 꽉 조여서 입어야 예쁜 옷은 아니거든요. 좀 루즈하게 입으셔도 예쁜 옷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절하셔서 입으시고 싶으신 대로 편하게 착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도 보시면 저한테도 요 정도 와요.
설아 씨한테도 기장은 그렇게 짧은 느낌은 안 드는데요.
좀 적당한 느낌 아니에요?
좋은데요, 저도 이 느낌?
그죠?
저한테는 이 정도. 설아 씨랑 저랑은 거의 십 센티미터 차이가 나니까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론다 드레스는 앞뒤로 뒤집어서 착용 가능한 드레스죠. 아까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었죠.
아까
포켓 역시 있고요.
아,
룩을 더 훨씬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그게 뭐 부담스럽게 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음,
컬러 자체도 굉장히 편안한 베이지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요렇게 레이스업이 앞으로 오게 입었는데 한번 뒤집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내리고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단정한 느낌의 드레스로 변신을 합니다. 또 뒤에 레이스업은 또 조여서 묶어주시면 되고요. 위에서 리본이 끝났잖아요. 근데 이렇게 뒤로 입으실 때는 이렇게 내려와서 아래로 끝나게 되면은 허리를 좀 더 조여주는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끼워서 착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요거는 뒤로 뒤집어서 입었습니다. 뒤로 뒤집어도 이렇게 포켓 이용 가능하고요.
네. 뒷모습 어머나 뭐해.
짜잔!
<laughs> 그죠?
<laughs> 안 봤는데요, 혼자. <laughs> 뒷모습 너무 예쁘죠?
뒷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앞에는 이렇게 좀 단정한 느낌으로 이렇게 착용이 가능한 그런 매력적인 드레스죠. 론다 레이스업 드레스입니다. 선아 씨는 지금 뒤집어서 입었, 아, 제가 뒤집어서 입은 거고 선아 씨가 바르게 입었죠. 선아 씨 어깨를 좀 제가 내려보라고 했어요.
요, 요런 것도 로망이 있잖아요.
<laughs> 그쵸? <laughs> 그래서 어깨가 조금 내려가게 입었을 때는 여기를 충분히 벌려주시면은 이렇게 착용을 하실 수 있고,
지금 요 정도 벌렸는데 그렇게 막 벌어지는 느낌은 아니죠, 요 앞에가.
어, 가슴 그렇게 신경은 안 쓰이는데
요렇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신경은 쓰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로망으로 네, 이렇게 하고 그냥 살짝 올려서.
음. 살짝 올리면은 또 그 부담스러운 느낌은 또 사라지니까 내추럴의 편안함과 화이트의 화사함을 동시에 확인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